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단히 반갑습니다. 상당히 고맙습니다. 한 달 만에 다시 돌아온 청년부 이야기.
지체 이야기. 네, 창규 형제 저희 지난번에는 1년 만에 만났었는데 이번에는 한 달 만에 바로 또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네요.
아주 그냥 바쁘니까 좋네요.
네.
한 달 만에 계속 돌아오고.
그니까요. 그만큼 또 새가족들이 많이 오셨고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소개해드릴 새가족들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
앞으로도 예. 예, 저도 정말
이렇게 좋은 봄날 저희가 또 좋은 분을 함께 소개하게 됐는데요. 오늘 소개해드릴 지체는 저희 청년부에 작년에 처음 오셨고 등반한 이후로 이제 1년이 다 되어가는 고이삭 지체입니다. 네, 이삭 형제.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28살 고이삭입니다.
와. 어렸을 때부터 이름에 관련된 에피소드가 참 많을 것 같은데
토스트는 일단 기본.
너무 맛있으니까.
너무 클래식.
대학교 교수님이 제 이름을 야곱이라고, 이 얘기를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야곱이 뭐냐고, 야채곱창이냐.
약간 긴장하시더니 되게 잘 터시네요, 오늘.
그렇구나. 우리 이삭 형제가 우리 효성영광교회에 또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도 참 궁금합니다.
사실 코로나 때 교회 나가는 게 다들 많이 힘들었잖아요. 그때 저도 점차 안 나가게 되다가 진규 생일에 안부차 연락을 했는데 한번 나와서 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, 진규가. 그게 교회인 줄 몰랐어요.
어디에서 보자 했는데 그 장소가 교회였던 건 거죠?
네, 그때는 본당에서 했던 그 자리였고, 처음 예배를 드리게 된 게 2월 말이었으니까 지금 한 1년 좀 넘게 됐네요.
그러면 C팀으로 같이 합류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었는지 이것도 너무 궁금한데요.
은관이가 이번 올해 임원을 하게 되면서 일렉 기타를 쳐줄 수 있냐고 하더라고요. 저도 근질근질 해가지고 네, 기타 어디서든 좀 쳐야겠다. 네.
네, 이전에 섬겨주셨던 저희 은관 형제도 너무 잘 섬겨줬었는데 또 이렇게 좋은 후임이 구해져서 더 귀한 자리에서 섬기고 또 새로운 지체도 세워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.
다채로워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C팀에 적응하시는 거는 좀 어떤지, 잘 적응하고 있나요?
진경이 잘 해주나요?
찬양팀이라고 하면은 그 막연한 이미지가 있거든요. 경건하고 조용조용하고 금욕적이고 그럴 줄 알았는데 굉장히 시끌벅적하고, 네.
아, 처음에 뭐 성가대 가운 입고 이렇게 하시는 줄 알았나요?
그런 느낌은 아니지만, 네, 좀 버거웠습니다 처음에.
<laughs> 아,
너무 자유로워서?
아, 재밌어요.
이번 겨울 수련회 때 또 일렉으로 같이 섬기려고 준비를 하면서 그때 자격증 준비도 동시에 하고 있었다고.
네. 네네.
그때 어떻게 이렇게 두 가지를 잘 할 수 있었는지.
사실은 그때 수련회 일정이 나오지 않은 상태였는데 저한테 같이 갈 거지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, 진규가. 제가 근데 거기서 안 간다고 하면은 그때 기타 칠 사람도 없고 좀 난감해질 것 같아서 그냥 오케이 알겠어 라고 했는데, 그러고 나서 보니까 시험 날짜랑 수련회 일자랑 좀 겹치는 상황이 된 거예요. 그 이후에. 그래서 그제 가서 또 물을 수는 없어가지고 열심히 그냥 되는 데까지 하기로 했습니다.
네. 그래서 결국에는 합격했다. 네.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며 모든 것을 다 더해주신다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이 맞다는 거를 또 이삭 형제를 통해서 저희 공동체에게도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합니다. 새로 나오게 된 효성영광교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준 지체는 아무래도 진규 형제일까요?
가장 많이 도와준 거는 진규가 맞는 것 같고요. 진규 말고 다른 사람을 꼽아보자면 은관이가 되게 겹치는 게 많더라고요. 기타 치는 것도 그렇고 공부하는 분야도 저랑 좀 비슷한 게
또 그렇고.
비슷하고.
비슷한 게 많고.
되게 잘 통하겠네요, 대화.
가장 많이 얘기한 게 진규 다음에 은관이인 것 같아요.
그러면 아직까지 조금은 어색하고 좀 친해지고 싶은 지체가 있다면 어떤 지체일까요?
얼굴하고 이름은 다 아는데 말을 한 번도 못 섞어본 분들이 많거든요. 사실 지금 여기 카메라 뒤에 계시는 분들도 사실 말 안 해본 분들이 계셔가지고
이름은 다 아나요, 혹시?
우리 청년부의 많은 분들과 친해지고 싶다 이런 마음을 알아주시고 더 많이 인사해주시고 다가와 주시기 바랍니다. 또 이삭 형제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도 꼭 질문을 드리고 싶었어요.
항상 기다리시는 분이라고. 태어날 때부터 교회를 다녔지만 그때는 마음이 좀 붕 떠 있었거든요. 교회를 안 나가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은 다시 교회를 다니잖아요. 지금 제가 제 의지로 다니고 있는 첫 순간인데 지금까지 기다려 주셨으니까.
네. 저희 청지기의 공식 질문이죠. 고이삭 이름으로 삼행시 이미 준비해오셨을 걸 알아요, 사실.
삼행시. 아까 사학에 대해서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어떻게
청지기 촬영한다는 얘기를 듣고 한 2주 전부터 소그룹원들하고 또 나눔을 했어요. 답이 안 나왔어요.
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들어보겠습니다.
네, 운 띄워주시죠.
고, 2, 4.
고이삭 28세가 되더니 사갔다.
효성영광교회 지체들에게 하고 싶은 말.
효성영광교회에서 얻어간 게 많이 있는데 저도 그만큼 나누고 싶으니까 좀, 네, 그러고 싶습니다. 나누고 싶습니다.
오늘 또 이렇게 이삭 형제와 함께하게 됐는데 이삭 형제를 함께 소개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더 많은 청년들이 저희 교회에 함께 나오고 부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
최철호 목사님의 눈물샘을 훔칠 다음 사람을 기다립니다.
기다립니다.